안녕하세요, 신혁섭 과장입니다. 어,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 메트리스 차량으로 Vclass 북미 버전 가솔린 차량입니다. 음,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범퍼하고 이제 램프 전부 다 변경시켜 놓은 차량이고, 외관 색상도 이제 다크 네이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아래도 에어댐 들어가 있고요. 내부는 약간 에르메스 그 시그니처 색상 컬러인 주황 색상으로 돼 있고, 바닥은 네, 우드 플로어 돼 있습니다. 스툴이고, 예, 안에 보시면은 이제 저 양모 매트 있는데, 안에 어, 보통 이게 지금 거의 사물함으로 쓰신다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 가운데는 콘솔 돼 있고, 이거 펼치면은 네, 이렇게 테이블 적용되어 있습니다. 팔십육 킬로미터 탄 신차량이고요. 이십이 년식입니다. 위에 감싸기도 네이비로 샤모드로 감싸져 있습니다. 옆에 창문도 유리도 교환한 겁니다. 그래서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골프백이 옆으로도 들어가고 세워서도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 굉장히 넓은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래서 골프 한 팀 정도는 여유롭게 가실 수 있고, 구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버스 전용 차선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auto sliding door 적용되어 있고요. 앞에도 전부 다 감싸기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히터가 이렇게 있고요. 그래서 보여주시면 이렇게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